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1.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2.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3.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톡 건드리기만 해도 예수님의 향기가 싹 이 세상에 퍼져요. 바로 우리를 통해. 죄 많은 우리를 끝없이 용서하는 참된 사랑, 향기 나는 꽃이 되어 그 사랑의 달이 되어. 톡 건드리기만 해도 예수님의 향기가 싹 이 세상에 퍼져요. 바로 우리를 통해. 톡 건드리기만 해도 예수님의 향기가 싹 이 세상에 퍼져요. 바로 우리를 통해. 죄 많은 우리를 끝없이 용서하는 참된 사랑, 향기 나는 꽃이 되어 그 사랑의 달이 되어. 톡 건드리기만 해도 예수님의 향기가 싹 이 세상에 퍼져요. 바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예수님은 제자들 곁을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갈 때가 가까워진 것을 아셨어요. 예수님은 남겨질 제자들을 위해 약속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내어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게 하도록 내가 구할 것이다.
보혜사는 누구일까요? 보살피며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라는 뜻으로 성령님을 말해요. 예수님은 제자들과 늘 함께하며 그들을 도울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성령님은 우리를 도와주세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하면 우리는 용기 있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또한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지요. 예수님이 약속하신 성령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세요. 우리와 함께하시는 성령님을 기억하고 그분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